매일 행운이 찾아온다면 어떨 것 같아? 이상형이 번호를 물어보거나 갑자기 승진을 하거나 말이야. 지난번 꽃집에서 행운의 식물을 산 뒤로 내 인생에도 드디어 봄이 온 거야. 사람들의 많은 관심도 받게 됐어. 절대 물을 많이 주지 말라고 했지만 욕심이 아니라 간절함이라 생각했어. 진정한 삶의 가치를 잊고 있었던 거야. 돈과 명예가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눈을. 이 꽃의 주인은 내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꽃집에 가져다 주었어. 아깝지 않았냐고? 솔직히 조금 아깝긴 했는데 진정한 행복이 뭔지 배웠으니까 내 인생의 진짜 봄은 이제 시작이야.